안녕하세요. 오늘은 헌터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. 지금 이 제품은 방한용 제품이에요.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. 박스 귀엽죠? 짠! 헌터 인아웃 푸퍼 레이스업 부츠예요. 방한 부츠로 나온 제품이고요. 헌터 하면은 레인 부츠가 가장 유명하잖아요. 근데 올해 방한 부츠로 좀 여러가지 모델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인아웃 푸퍼 레이스업 부츠예요. 이 부츠는 약간 이 양말을 신는 듯한 이렇게 이런 양말 같은 재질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이걸로 당겨서 신으시면 되시고요. 이렇게 앞쪽에는 shoelace, quick lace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 발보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이런 게 되어 있어요. 전체적으로 shoelace가 이렇게 엇갈리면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느낌이 약간 아웃도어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outsole은 이렇게 생고무로 되어 있고요. 밑에도 이렇게 생고무창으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헌터가 이렇게 딱 박혀 있고요. 뒤에도 이렇게 헌터라고 되어 있고 이런 양말 밑에 이렇게 헌터라고 이렇게 로고가 박혀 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소재가 방수가 되는 그 패딩 소재거든요. 올해 정말 패딩 소재의 방한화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데요. 정말 이게 방수가 될 만한 그런 느낌의 패딩 소재예요. 정말 물방울이 그냥 뚜룽해서 팅 하고 튕겨져 나갈 것 같아요. 너무 귀엽죠? 신으면은 부츠 느낌인데 신으면 굉장히 귀여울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착용 동영상 한번 보고 올게요. 뾰로롱. 착용 동영상 잘 보고 오셨죠? 신으니까 더 귀여운 제품인 것 같고요. 이 제품 자체의 쉐입이 둥글둥글하고 좀 너무 넓적하게 이렇게 패딩 신발이 너무 넓적해가지고 발이 커 보인다는 그런 평도 있잖아요. 그걸 보완해서 그런지 발도 커 보이지 않는 그런 쉐입으로 만들어져 있고요. 지금 보시면은 여기 midsole 위에도 이렇게 생고무가 이렇게 덧대어 있어서 여기까지도 방수가 완벽하게 될 것 같아요. 한 겹을 더 이렇게 덧대어져 있어서 물이 이렇게 새지 않도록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쪽에도 보시면 다른 패딩 같은 경우에는 빵빵하게 방한 후리스 재질이 들어가 있는데 이거는 그렇게 빵빵하게 들어가 있지는 않는데 안에가 굉장히 따뜻한 소재가 되어 있긴 소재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착용하셨을 때 굉장히 따뜻할 것 같아요. 그러면 굽 높이 한번 재볼게요. 지금 이 제품은 230 사이즈거든요. 230 사이즈 기준으로 해서 굽 높이가 2.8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보이시나요? 2.8. 네, 높이 2.8 정도 되시고요. 이거는 국내에서는 조금 구매하시는 게 많이 판매되는 게 아직은 없을 거예요. 그래서 해외 대행으로도 많이 구매를 하시고, 또 이 부츠 스타일 말고도 뮬 스타일도 있어서 그걸로도 많이 샀는데 커플로 신은 걸 봤는데 되게 귀엽더라고요. 캠핑장에서 이렇게 신고 다니시면 굉장히 따뜻하면서도 귀여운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럼 오늘은 헌터 인아웃 부츠를 리뷰를 해드렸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!